봉지를 알려주겠어. 해외 브랜드. 네, 안녕하세요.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. 네, 오늘 컨텐츠는 지난 국내 브랜드 소개에 이은 해외 브랜드를 짚어주는 브랜드 길라잡이 컨텐츠입니다. 네, 국내 브랜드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고 구입할 수 있는 컨텐츠였다면 해외 브랜드 소개는 국내보단 스타일이 다양하고 트렌디적인 요소가 많이 녹아있어서 여러분들 패션 안목도 높아지고 스타일도 좋아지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바로 가보시죠! 네, 그럼 첫 번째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브랜드는 마르니입니다. 네, 마르니 현재 디자이너는 프란체스코 리소이고요. 프라다에서 십 년 가까이 일했을 만큼 실력과 감성이 브랜드에 녹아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이번 마르니 이천이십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다양한 컬러감과 레이어드, 그리고 액세서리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컬렉션 전반적으로 아티스트적인 무드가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. 좀 트렌드적인 camouflage 패턴이라든지 카키 컬러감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마르니에서 좀 주목해서 볼 점은 좀 고급스러운 무드와 레이어드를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보시면 피케티나 셔츠를 레이어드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캐주얼한 무드에 부츠나 워커를 코디하는 믹스 매치한 것도 보이고요. 약간 컬러감과 소재감을 잘 사용하는 걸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마르지엘라입니다. 네, 마르지엘라의 현재 디자이너는 존 갈리아노고요. 존 갈리아노는 지방시 디올의 수석 디자이너 했을 만큼 정말 유명한 디자이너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일 년도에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해임되었고 좀 다사다난한 천재 디자이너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마르지엘라는 현재 패션씬에서 항상 핫한 브랜드이고요. 그리고 해체주의적인 성격이 많이 담겨 있어서 컬렉션 자체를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재밌고 이쁜 옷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어요. 네, 마르지엘라 이번 컬렉션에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볼 점은 소재감과 그리고 패턴, 그리고 디테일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시면 일단 굉장히 화려한 패턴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네, 두 번째는 좀 genderless적인 성향으로 스타일링이 좀 여성적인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많이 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허리선이 강조한 스타일이거나 아니면 좀 하의 실종, 아니면 좀 시스루적인 느낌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템 스타일링 자체는 어렵지만 아이템 하나하나를 보면 굉장히 신경도 많이 쓰고 이쁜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 자켓의 디테일이라던가 그리고 바지 디테일, 그리고 핏감도 정말 유니크하면서 어, 이쁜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블레이저 같은 경우에도 일반적인 라펠이 아니라 정말 와이드하면서 어디서 본 적 없는 네, 그런 라펠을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개인적으로 이런 시스루 느낌 같은 경우에는 어, 어렵지만 선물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어, 아크네입니다. 아크네 현재 디자이너는 조니 요한슨이고요. 네, 아크네 뜻은 좀 새로운 표현, 창조를 위한 야망이란 슬로건을 건 앞글자를 딴 축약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좀 트렌드적인 요소도 많이 보이고 이 컬러를 잘 사용하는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아크네 컬렉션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컬러감, 그리고 여유 있는 이 실루엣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크네는 전체적으로 트렌드 컬러감이 파스텔 톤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여기서도 좀 genderless 느낌으로 스카프를 활용한 스타일링을 많이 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스카프가 genderless적인 느낌도 있지만 레트로적인 무드도 강하게 표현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실루엣도 보시면 너무 슬림한 스타일이 아니라 여유 있는 와이드 핏의 슬랙스나 그리고 좀 박시한 여유 있는 오버핏의 상의를 매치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실루엣, 핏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아크네는 어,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. 좀 미니멀한 느낌부터 좀 트렌드적인 요소도 많이 들어있어서 이 컬렉션만 딱 보더라도 아, 올해 트렌드가 이거구나 라고 볼 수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셀린느입니다. 네, 셀린느 디자이너는 현재 에디 슬리먼이 맡고 있고요. 네, 셀린느 이번 이천이십 에스에스 컬렉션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레트로 느낌과 사실 옛날 생로랑 느낌이 많이 녹아있는 것 같습니다. 모델들도 정말 스키니하면서 장발인 모델들을 사용했고요. 네, 그리고 스카프라든지 핏감에서 레트로적인 무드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지켜보면 좀 좋을 포인트가 이런 부츠컷 팬츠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개인적으로 이 부츠컷 팬츠 하나만으로도 좀 생로랑과 살짝 차별도 되면서 이 부분이 레트로 무드를 좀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셀린느에서는 이렇게 소재감을 믹스한 걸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가죽과 데님 그리고 면 소재를 잘 믹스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컬렉션을 참고해가지고 이번 봄에 이런 레트로적인 무드를 좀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산드로 옴므입니다. 네, 산드로의 가장 큰 장점은 네, 파리의 감성을 그대로 녹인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모던하면서 시크하지만 네, 부분 부분이 비, 부분 부분 비트는 것이 특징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컬렉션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다양한 컬러감과 숏 자켓들 그리고 수트가 이쁜 게 특징이에요. 좀 삼십, 사십 대 분들이 좀 멋있게 입고 싶으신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핑크, 베이지, 브라운 톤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네, 그리고 tone on tone 느낌 그리고 소재감과 컬러감을 정말 고급스럽게 만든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서네이입니다. 서네이 현재 디자이너는 로리스 메시나와 시모네 리초가 이끌고 있는 브랜드예요. 이 두 디자이너는 패션을 전문적으로 공부하지 않았지만 사지되는 일가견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컬러감과 디자인을 선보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서네이가 유명한 제품이라고 한다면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이 신발 뮬 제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있고 많은 셀럽분들도 신은 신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서네이 컬렉션에서는 여러분들이 컬러감과 그리고 옷들 캐주얼한 무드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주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디올맨입니다. 디올맨의 현재 디자이너는 킴 존스이고요. 네, 킴 존스는 디올옴므의 디렉터가 되자마자 이름을 디올옴므에서 디올맨으로 바꾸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 느낌과 옷들이 잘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네, 여러분들이 디올맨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현재 트렌드에 맞는 파스텔톤 컬러감과 그리고 미니멀한 스타일링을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컬렉션 전체적인 무드를 보면 미니멀한 컬러감과 그리고 미니멀한 핏감이 특징이고요. 여기서 포인트로 컬러감이 있는 아이템을 하나씩 넣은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컬렉션 라인이라던가 이번 수트가 굉장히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알릭스입니다. 네, 알릭스 현재 디자이너는 매티 윌리엄스이고요. 설립자 겸 현재 디자이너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알릭스 브랜드는 이천십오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 이천십칠 년도에 남성복을 추가로 전개했습니다. 설립한 지 오래되지 않았지만 현재 패션씬에서 주목받고 있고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 좋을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래서 알릭스 이번 컬렉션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이 버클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스트리트한 무드감과 techwear적인 스타일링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미니백이 아니라 사이즈감이 큰 크로스백이나 슬링백 라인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르메르입니다. 네, 르메르 디자이너는 크리스토퍼 르메르의 연인이자 뮤즈인 사라린 트란이 현재 디자이너고요. 그래서 르메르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좀 트렌드인 레트로적인 무드감과 그리고 부츠컷, 그리고 부츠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르메르의 특징은 원단감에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원단이 좋은 건가 고민하신 분들이라면 이 르메르의 원단감과 질감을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다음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브랜드는 아미입니다. 네, 아미의 현재 디자이너는 알렉산드로 마티우스고요. 아미는 프랑스어로 친구라는 뜻이고 사랑이 담긴 친구 같은 옷을 만들겠다는 자신의 디자인 철학을 담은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미의 로고를 보시면 이 하트 모양으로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아미 에스에스 컬렉션에서 주목해서 봐야 될 점은 컬러감과 그리고 약간 무드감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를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고요. 시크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가죽이라든지 아니면 셔츠를 많이 풀어헤치는 이런 스타일링을 많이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좀 강렬한 컬러인 레드랑 hot pink를 사용했고요. 패턴도 일반적인 체크 느낌이 아니라 주목도가 강한 좀 화려한 느낌의 체크 패턴을 많이 사용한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반적인 제가 알던 아미 느낌은 아니고 정말 시크하고 남성적인 느낌으로 컬렉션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미의 이런 무드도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무드는 저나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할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해외 브랜드에 대해서 다뤄보았습니다. 네, 오늘 컬렉션과 브랜드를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패션 안목도 높이고 이 트렌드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